예, 이번 영상에서는 내게 사랑을 주는 가족들을 중심으로 생각해보자는 자서전 내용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자서전에서 부모님과 가정에 대한 이야기는 대부분 필수로 들어갑니다. 특히 유년 시절의 이야기에는 필수로 나옵니다. 사람은 가정에서 가족의 힘으로 사랑을 받으며 생존하고 성장합니다. 이 성장에서 유명인사가 되었던 평범한 갑부가 되었건 가족이라는 울타리는 자신의 생존과 성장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정이란 공동체는 태어나서 집하는 최초의 사회 집단입니다. 부모와 형제 외에도 친지들도 2차적인 가족에 속합니다. 자신에게 매일 밥상을 차려주는 부모님과 식탁에서 같이 밥을 먹는 식구가 있는 것만으로 가족 간의 사랑을 느낍니다. 따라서 가족 이야기에는 부모님의 이야기라든가 형제자매와의 이야기 혹은 결혼 후 배우자와 자녀와의 이야기가 해당합니다. 특히 살면서 가장 영향을 많이 받았던 직계 가족과 공유했던 체험이라든가 때로는 갈등 양상을 살피면 자서전 내용을 풍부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족사를 다룬 자서전이나 소설을 보면 가족이야말로 사회구조와 개인이 만나는 매개체임을 보여줍니다. 개인은 결국 사회 구성원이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자서전에서 가족사를 쓰겠다면 자신이 건전하고 건실한 사회인으로 성장하도록 부모님께서 사랑으로 보살펴 주신 일부터 해서 형제자매 사이에서 일어났던 일들이라든가 결혼해서 자녀를 키운 일들까지 해서 그 내용은 많습니다. 부모님과의 일은 주로 부모님의 자신에게 기대했던 것이라든가 자신이 부모님에게서 배웠던 점인 부모님 관계에서 특별히 어려웠던 점 등을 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모님이나 조부모님과의 추억보다 유달리 형제자매와의 추억담이 많다면 형제자매와의 추억담을 자서전에 쓰면 됩니다. 이 형제자매와 재미있게 놀았던 일부터 해서 작당에서 부모님을 속였던 스릴 있는 사건, 비밀스러운 추억이라든가 서로 미안하게 여기거나 고맙게 여겼던 일들, 서운했던 기억, 싸웠던 일, 평생 기억에 남는 충고나 가르침 등 많을 것입니다. 그 외에 결혼 후 자녀를 키우면서 힘들었던 점부터 해서 자녀들에게 바라는 바, 특별한 자녀교육 방식, 자녀에게 자주 했던 잔소리나 조언, 자녀에게 들었던 충고, 노년이 되어 손자를 키우는 일 등이 있습니다. <coughs> 박완서의 장편 그 많던 상아는 누가 다 먹었을까와 엄마의 말뚝 시리즈는 저자의 자전적인 소설입니다. 이 소설에서 주인공의 어머니는 자녀들의 총구석에서 벗어나서 조회시에서 학교를 다니면서 고품격의 인물로 자라기를 바라는 결과 온 식구가 힘겹게 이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머니는 수준 높은 서울 숭실대 학교에서 다니게 하려고 일부러 거주지를 근처에 사는 친척 거주지로 이전 신고까지 했습니다. 그 결과 주인공은 현 주소와는 맞지 않는 학교로 고생스럽게 다니면서 성장하게 됩니다. 이렇게 성장기 부모님의 힘으로 새로운 공간으로 이동하는 것이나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것은 가슴 설레는 일일 만큼 괜한 두려움을 품은 일이 되기도 합니다. 자서전에는 이런 체험담도 소중한 가치가 있습니다. 이러한 성장 과정에서 부모님은 어느 시기에 어떤 인상적인 가르침을 주셨는지 그에 대한 독자 이야기도 독자들에게 공감을 줍니다. 황석영의 자전 수인 경계를 넘다에서는 어머니의 고향인 평양과 어머니 추억을 재미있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 평양 대동강에서 스케이트를 탔던 어머니를 회상하고 있습니다. 이 고향에 대한 추억담보다는 평양 출신 어머니의 자식 사랑과 강한 모습이 부각되어 있습니다. 그 어머니께서는 무척 억척이어서 생활력이 강했다고 합니다. 저자는 긴 겨울밤에 동치미를 말아먹는 메밀국수의 맛이라든가 노티 맛이나 큼직한 왕만두의 맛을 자랑하시는 어머니의 솜씨를 그리워합니다.
어머니는 만주와 이북에서 살던 때의 집문서나 일제강점기에 지냈던 채권 따위를 피난 시절부터 돌아가시기 전까지 낡은 손가방에 보관해두고 잠들기 전에 혼자서 몰래 꺼내 펼쳐보곤 했었다고 합니다. 그것은 재산권을 확인하려는 것이 아니라 아마도 추억 속의 집과 부근 풍경을 되새겨보려는 몸짓이었다고 저자는 추측합니다. 가족에 대해서 유달리 유쾌하지 못한 추억을 간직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이 가족 중에는 자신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인생 상담소의 통계를 본다면 가족처럼 가장 가까운 사람이 가장 많이 고통을 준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이 실제로 가족이란 명분 하에 가하는 정신적 또는 물리적 폭력은 심각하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공개는 알려지지 않았을 뿐입니다. 오래전에 가부장제가 만연했던 시절에 부모의 불건전하고 비윤리적인 행동으로 인해 엄청난 상처를 간직하거나 가족의 해체를 겪었던 분들도 적지 않습니다. 이런 우울한 이야기는 논픽션에서도 다 자주 나옵니다. 그렇다면 분위기를 바꿔서 직장 시절의 에피소드를 중심으로 나를 돌아보기도 합니다. 직장 생활 또는 사업 경험은 나 스스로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단계이며 그 자체가 사회화하는 성장 단계입니다. 아울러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 사람은 개인적이면서도 공동체의 일원인 것을 알고 적응하게 됩니다. 직장 생활이 자신에게 가져다준 이점으로는 우선 자신의 배운 실력을 발휘하고 그로 인해 자아 실현을 하고 사회 물정을 알게 되고 조직사회에서 지켜야 할 법규를 알고 그로 인해 생각하고 사리 판단력을 기르는 것이 있습니다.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직장 생활은 당장 생계를 해결할 수 있어서 결혼해서 가정을 꾸리는 첫 단계입니다. 집안 경제를 책임진 가장이라면 직장생활은 전생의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그런 사람의 자서전에서 직장생활의 이야기가 거의 필수적으로 등장합니다. 직장은 돈을 받는 조건으로 자신의 노동력을 제공하는 곳입니다.
사업은 스스로 고용주가 되어서 남의 노동력을 제공받아서 자신의 이윤을 추구하는 일입니다. 직장 또는 사업처는 조직화된 군상이고 조직원들은 서로 맡은 일이 있어서 협조하는 관계에 놓여 있습니다. 부서마다 업무는 다르지만 원만하고 완벽한 전찬번전 운영을 위해서 모두 성실하게 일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직장 동료는 경쟁자이면서 협조자가 되어줍니다. 기도 합니다. 이처럼 직장은 이익을 추구하면서 그에 따라 늘 개선 발전을 꾀하는 경영 문화를 지닙니다. 한편으로 직장은 자신의 위치를 잘 인식하며 서로 언행의 조심스러움을 요구하는 곳입니다. 직장인으로서 본의 아니게 갈등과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 직장생활은 어두운 구석이 많습니다. 이 다양한 취향의 사람들이 모인 곳이라서 서로 생각이나 성향이 맞지 않고 소통이 제대로 안 되어서 얼굴을 붉히면서 불편함을 겪는 경우도 많습니다. 상명하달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거나 어느 부서에서가 보고를 똑바로 하지 못해서 일 처리를 제대로 못해서 문책을 받는 일이 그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그 안에서도 왕따라든가 모함, 이간질 같은 갈등의 현상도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의 예로 총대를 매기 싫어서 자신의 명백한 잘못을 남의 탓으로 돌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맡은 바 일을 성실히 해도 괜한 오해를 사서 싫은 소리를 듣는 경우도 있죠. 물론 모든 직장이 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 자서전에선 선경험자로서의 이런저런 이야기를 들려줄 수가 있습니다. 이 직장을 비롯해서 학교나 단체 모임처럼 사람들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에든 대인관계를 맺습니다. 모든 일은 사람들과의 만남에서 추진됩니다. 모든 모임도 우선 사람들이 모여야 진행이 됩니다. 사무실에서 직원 혼자 없이 혼자 일하는 사업가도 결국 거래처 사람들이나 고객들과의 소통을 해야만 수요 공급이 이루어지고 이윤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어떤 형태이든 개인관계에서는 갈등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이 갈등에 대해서는 자신과 세상과의 갈등이라든가 자신과 사회와의 갈등처럼 거창한 것이 있는 반면에 사람 사이에서 빚어지는 사소한 갈등도 많습니다. 이 직장 생활에서 어떤 갈등을 겪었는지 그 이야기를 자서전에 쓸 수가 또 있습니다. 이처럼 갈등은 삶에서 불가피한 것이라기에 갈등을 완벽한 해결보다는 그 적절한 관리가 필요하기도 합니다. <coughs> 자서전에다가 사회초년생이라서 실수했던 에피소드를 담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상사와의 관계에서 불편을 겪기도 하는데 그에 대한 해결 과정을 자서전에서 마음 정리하듯이 써내려가면 좋을 듯합니다. 그 외에 직장생활에서 겪었던 못 겪었던 자잘한 이야기 중에 자신에게 가장 가치 있고 가장 인상적인 무언가를 깨달음을 안겨준 에피소드도 자서전에 쓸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의 자기 인생의 멘토로 삼을 만한 좋은 선배를 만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모든 사연도 자서전에 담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앞서 말한 대로 나와 인연을 맺은 사람들을 중심으로 나를 살펴보는 일이 됩니다. 그런데 단순히 자신이 목격한 남의 이야기를 그대로 쓰기보다는 그 일이 자신과는 어떤 관계가 있었는지, 그 일을 통해 무엇을 배웠는지 등등을 읽을 가치가 있습니다. 직장생활에서 원만한 자세 뽑아내는 겸손함과 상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사가 설령 자신을 추켜세운다고 해도 저는 아직 부족하다는 반응을 보이는 것이 무난하다고 여깁니다. 아무리 학교 성적이 좋아서 채용이 되었어도 그 직장에선 이를 비워가는 초보자입니다.